노력을 택할 것인가, 행운을 기다릴 것인가. 몇 해 전의 일이다. 택시를 몰고 가던 운전사가 선생님, 김 교수님이시죠? 저는 잘 압니다. 라디오에서도 말씀을 듣고 티비에서도 때때로 뵈었지요. 그런데 한 가지 물어보아도 좋습니까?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변변치 못한 운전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성실하게 부지런히 일하노라면 큰 부자는 못 되지만 작은 부자는 될 수 있지요. 라는 것이었다. 나는 왜 작은 부자만 됩니까? 큰 부자도 될 수 있을 텐데 라면서 웃었다. 그거야 안 되지요. 큰 부자야 운을 타고나야 되는 것이지 노력한다고 되는 겁니까? 라는 것이다. 말하자면 노력의 한계는 작지만 행운이 가져다주는 결과는 크다는 뜻이다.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자주 만난다. 노력보다 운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다. 어째서 이렇게 많은 운명론자들이 우리 주변에 그대로 있을까? 그 이유는 먼 옛날부터 있었던 것 같다. 동양인들은 윤리와 도덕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온 백성이다. 어렸을 때부터 삼강오륜을 배웠고 공자나 맹자의 가르침을 성현의 뜻으로 받아들였다. 그런데 동양인들이 존중히 여기는 모든 윤리는 그 근원과 바탕이 자연애의 복종과 의존으로 되어 있다. 하늘에 대한 존엄성, 우주와 세계의 길인 도, 전체 자연법칙을 대신하는 역의 사상 등이 전부 자연질서에의 순응과 복종으로 되어 있다. 그런데 자연은 반복의 운동과 질서가 그 핵심이다. 모든 운동은 같은 법칙에 따라 되풀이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반복의 질서는 필연적인 생각을 만들었고 필연은 자연히 운명론을 낳게 되어 있다. 반드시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없다는 생각에서이다. 그 결과로 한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동양인들은 깊은 운명론의 심연을 벗어나지 못한 채 살아온 셈이다. 정신적 근대화를 논하고 과학정신을 강조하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우리들의 생활 저변에는 깊은 운명론이 도사리고 있다. 선거 때가 되면 국가의 지도자가 되겠다는 사람들이 점을 보러 다니는가 하면 젊은 친구들이 궁합이나 사주를 보기에 바쁘다.
좋은 가정이란 각자가 꾸준히 노력해 만들어가는 것이다. 누가 행복을 가져다 줄 리도 없으며 운이 좋다고 해서 행복의 열매가 저절로 맺어지는 것도 아니다. 이렇게 운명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책임 있는 선택과 결단과 노력보다는 행운을 기다리는 사행심의 노예가 되기 쉽다. 우리들이 어렸을 때부터 들어온 동화들을 생각해보라. 제비의 다리를 잘 감싸 주었더니 금덩어리들이 주렁주렁 달리는 박씨를 갖다 주었다느니 도깨비들이 금은보화를 태산과 같이 쌓아놓고 도망쳤다는 얘기들이다. 지극히 작은 노력에서 큰 행운을 바란다든지 운수가 좋으면 수고 없이 잘 될 수 있는데 하는 생각은 그 자체가 금물일 뿐 아니라 우리들의 능력과 발전을 저해시키는 결과를 가져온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운명론은 선한 노력이나 사회, 역사적 책임으로부터 우리를 도피시키는 약자의 체념의식을 만들어 주었다. 사람들은 할 수 있나 팔자소관인걸 라고 체념하기를 잘한다. 운명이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하려는 식의 사고방식이다. 현대인들은 한 사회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말을 사용하는가에 그들의 사고방식이나 가치관을 살피는 경향이 많다. 말은 사고의 표현이며 사고는 그 사회의 성격과 구조를 잘 표현해 주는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들이 가장 많이 그리고 즐겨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는 된다는 말이다. 잘 되겠지, 기다리면 어떻게 될 거야 하는 말들이다. 그런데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알게 된 원동사는 무엇인가? do라는 말이다. 즉 한다는 말이다. 이 된다는 말과 한다는 말의 차이와 거리는 어떤 것일까? 물질은 있음이라는 차원에 머문다. 그저 있을 뿐이다. 점수를 준다면 백 점이라고 할까? 그런데 꽃나무는 있으면서 자람이라는 차원을 더 가진다. 있으면서 자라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다. 이백 점의 차원이라고 할까? 그러나 인간은 그 어느 것과도 다르다.
인간은 있으면서 자라고 자라면서 만듦의 차원을 더 높이 지니고 있다. 삼 차원에 속하는 셈이다. 삼백 점짜리의 위치가 된다. 그런데 된다는 말은 있음과 자람의 중간 개념이다. 백오십 점짜리 개념이다. 이에 비해 한다는 말은 꽃나무가 자라며 인간이 무엇을 만든다는 말의 중간이다. 이백오십에 속한다고 할까. 그리고 된다는 말은 정신적 근원을 찾는다면 그것은 자연을 바탕으로 한 역사상에서 인출된 것이다. 모든 것은 때가 오면 저절로 된다는 생각이다. 이제 한 사회는 백오십인 된다는 개념을 가지고 천년을 살고 한 사회는 만든다든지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천년을 살았다면 두 사회의 거리가 발전 과정에는 얼마나 큰 차이가 있었겠는가. 그런데 바로 우리 사회가 이 된다는 생각으로 오늘까지 살아온 것이다. 그리고 이 된다는 생각이 다름 아닌 운명론에서 피어오른 사고방식이다. 인간의 주체성과 노력을 상실했거나 약화시킨 데서 온 생각이다. 우리가 모든 운명론으로부터 벗어나야겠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좋은 사회와 역사는 우리 노력과 수고에서 얻어지는 것이다. 노력 없이 때가 오면 되겠지 하는 생각은 위험한 금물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겠는가? 모든 것은 인간의 주체성에 달려있다는 생각을 지녀야 한다. 우리 선택, 결단, 노력에 국가의 운명, 사회의 미래가 주어져 있음을 알아야 한다. 어떤 크리스천들은 선한 일을 계획 추진하다가 잘 되지 않으면 할 수 있나 하나님의 뜻이겠지 하면서 돌아선다. 그것은 기독교가 무엇인지 모르는 약자의 체념관이다. 기독교 신앙이란 그런 것이 아니다. 어떤 역경과 난관 속에서도 선을 위하여 전진하고 정의와 진리를 위해 끝까지 싸워 이기려는 것이 기독교 신앙이다. 그리스도는 끝까지 그렇게 사신 분이다.
둘째로 필요한 생각은 우리 모두가 노력의 대가를 얻고 살 줄 알아야 합니다. 노력의 대가 이상을 기다림은 사행심이며 부당한 결과를 가져올 뿐이다. 이 사실은 자연의 원칙인 동시에 사회와 역사의 철칙이다. 노력 없는 결실이란 불가능하며 수고를 동반하지 않은 결과는 언제나 우리 것이 되지 못한다. 그러나 여기에 이상한 법칙이 있다. 노력과 그 결과는 항상 등차급수를 넘어서고 있다는 사실이다. 하나에 하나를 더하면 둘이 되고 둘에 하나를 더하면 셋이 된다. 그런데 이상스럽게도 하나의 노력에서 하나를 얻었다면 둘의 노력에서는 셋의 결과가 생기기도 하고 셋의 노력에서는 다섯의 결실이 주어지기도 한다. 그래서 일하는 사람은 점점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나 일을 게을리하거나 회피하는 사람은 맡았던 일까지도 빼앗기고 만다. 바이블에는 있는 자에게는 더 주고 없는 자로부터는 있던 것까지도 빼앗는다고 기록되어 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것도 같은 뜻이다. 그러므로 성실하면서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 노력을 점점 효과에 있어 배가시켜 나가므로 마침내는 본인도 생각지 못했던 많은 일을 하게 되며 그 결과도 상상을 넘어서는 경우가 있다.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것과 비슷하며 한 사람이 열이나 백 사람의 일보다 큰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생긴다. 기적과 같은 일이며 예상을 뒤엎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렇게 등비급수로 늘어나는 결과를 보고 말한다. 운을 타고났다고. 다시 말하면 노력의 넘치는 결과를 행운으로 풀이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행운을 기대하거나 믿기보다는 오히려 더 크게 노력하며 계속적인 정진이 행운을 가져오는 첩경이라고 보아야 하겠다. 운은 노력의 아들이며 행운은 배가 된 노력의 결과일 뿐이다. 그러나 모든 노력이 언제나 다 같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삽을 가지고 땅을 파는 사람보다 더 큰 수고를 한다고 해도 맨손으로 땅을 파는 사람은 뒤지게 마련이다. 적당한 방법과 도구가 없이 일하는 때문이다. 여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사람은 추수하기 어렵다. 노력의 시기가 지나치게 늦었기 때문이다.
우리들의 수고와 노력도 적당하고 바른 시기를 놓치지 않아야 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기 위해 타인에게 피해를 입히는 노력이 좋고 큰 결실을 가져오리라고 믿어도 안 된다. 모두가 그런 심정과 욕심으로 일한다면 서로의 불행과 파탄과 실패를 촉진시킬 뿐이다. 그러한 사람들은 선의 결과보다도 악의 결실을 거두기에 알맞다. 그러나 이제 가장 적당한 도구와 방법을 써가면서 노력하며 모든 일에 적절한 시기를 맞추어 일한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리고 그 일이 나보다는 이웃을, 악보다는 선의 질서를, 현재보다는 미래를 위하여 용기와 지혜를 갖고 일한다면 그가 하는 모든 일은 큰 결과를 가져올 것이며 반드시 바람직한 목적에 도달할 것이다. 그때 많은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행운을 얻은 사람이라고 말할 것이다. 그 행운은 가장 좋은 노력의 결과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노력은 행운을 만든다는 신념을 가지고 살아야겠다.